제가 들려드릴 20번째 소설은요, 루이제린저의 생의 한가운데입니다. 요즘에는 제목이 삶의 한가운데로 나오는 책도 있습니다. 루이제린저는 독일 작가고요. 그녀의 소설 중에서는 이 책이 제일 유명합니다. 독일의 지성이다, 여성의 정체성을 문학으로 말했다, 이런 이야기를 듣는 작가입니다. 루이제린저는 반나치 활동을 하다 감옥도 갔었고요. 정치적, 사회적 문제에 적극적으로 개입하는 작가였어요. 1984년에는 녹색당 대통령 후보이기도 했습니다. 북한에도 다녀왔어요. 그 여행기를 책으로 낸 적도 있고요. 독일에 살던 음악가 윤이상과 친해서 그와의 대담집도 출간했었습니다. 그런 이유로 한때 우리나라 군사정권 시절에는 루이제린저의 소설들이 금서로 되었던 적도 있었습니다. 이 소설의 주인공 니나. 니나는 20세기 중간 이후 젊은 여성들이 되고 싶은 인물로 많이 꼽혔었어요. 저도 대학생 때 조금 그랬었습니다. 근데 전 이걸 페미니스트와는 구별하고 싶어요. 절대 다릅니다. 루이제린저와 시몬느 드 보바르 두 작가의 작품을 통해서 보면 확실히 알 수 있어요. 루이제린저의 소설은 남성과의 관계 속에서가 아니라 자신이 하고 싶은 걸 하기 위해 타인으로부터의 간섭을 거부하는 자유로움이 주된 모티브로 모든 행동의 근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니나는 추억 속에 있는 한때 연인 같은 그리운 인물 아닐까 합니다. 주인공은 니나와 슈타인 두 사람입니다. 소설은 니나의 언니가 작중 화자로 슈타인의 일기, 편지, 니나가 하는 말로 이야기를 끌어갑니다. 시간적 배경은 1930년대와 40년대입니다. 그러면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독일 뮌헨에 살고 있는 성공한 작가 33살의 니나 부슈만은 런던 부근의 작은 마을로 이사를 가기 위해 짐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 즈음은 그녀의 생일이었고 스웨덴에 살고 있는 언니 마르그레트에게 생일에 맞춰서 와달라고 했어요. 그녀들은 보통의 자매처럼 친밀하지는 않았습니다. 11살 차이로 나이 차이가 많았던 때문이라기보다는 니나의 성격 때문이었어요. 니나는 자기를 내버려둬 달라고 몇 번이나 단호하게 말할 정도로 관계의 연관성을 맺고 싶어 하지 않았고 자매는 오랫동안 만나지 않아왔습니다.
그녀들이 성장한 가정환경은 그리 따뜻하지는 않았어요. 아버지는 은행원이었고 비굴한 데가 있었고 사람을 믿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냉정한 사람으로 늘 빗자루와 걸레를 들고 세간살이를 거울처럼 닦았어요. 집안은 발끝으로 걸어다녀야 될 정도로 청결이 유지되어야 했고요. 집안에 있는 공기까지도 살균되는 듯 했습니다. 니나는 유난히 고집이 셌습니다. 질서에 매어 꽉 막힌 어머니는 고집센 니나를 마음에 안 들어 했어요. 사랑스럽지 못하고 차갑고 고집불통이라고 사람들에게 자주 이야기했습니다. 언니는 니나의 요청대로 뮌헨에 왔어요. 그녀들은 무척 오랜만에 이삿짐이 쌓여있는 집에서 만났습니다. 그 시간쯤에 배달되어 온 소포가 하나 있었어요. 그 소포는 슈타인이 니나에게 붙인 거였는데 일기와 편지들이 잔뜩 들어있었습니다. 슈타인은 의사이자 대학 교수예요. 니나보다 나이가 20살이나 많았던 남자였고 얼마 전에 병으로 죽었습니다. 슈타인은 죽기 전에 이걸 니나의 38번째 생일에 맞춰 붙여달라고 자신의 동생에게 부탁했었던 거였어요. 이미 죽은 사람의 소포는 특별한 사연을 갖고 있을 게 분명했습니다. 언니 마르그레트는 이 소포를 굉장히 흥미있어 했어요. 그녀는 소포를 뜯어 그 일기와 편지들을 소리내서 읽기 시작했고 니나는 말리지 않았습니다. 슈타인의 일기와 편지는 18년 전 니나와 그가 처음 만났을 때부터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슈타인은 점잖고 고상한 사람이었어요. 나이가 40에 가까워 오고 결혼하지 않았고 그동안 연애를 한 적도 없었습니다. 어느 날 그의 병원에 니나가 환자로 찾아왔어요. 니나는 19살 정도 되었고 대학생이었어요. 황야의 바람에 불려온 것처럼 깡말랐고 또래의 여자들이 갖고 있는 부드러움 같은 건 없는 그녀에게서 슈타인은 다른 사람들과 차별되는 특별함을 보았습니다. 그날 그의 오랜 사랑이 시작되었습니다. 니나는 혈관 폐쇄증을 앓고 있었는데 치료에 대한 의지가 없었어요. 죽음을 단 한 번밖에 경험할 수 없다면 도살당하는 동물처럼 의식 없이 받아들이고 싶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죽음을 나쁘게 생각하지 않는 건 사는 것이 죽음보다 의미 있음을 찾지 못해서라고 했어요. 공부하고 먹고 자고 직업을 갖고 결혼하고 아이를 낳는 것으로는 만족할 수 없는 그런 건 영원히 지속되지 않으므로 충분하지 않다고 말하는 그녀를 보며 슈타인은 아직 시작도 하지 않은 사랑이지만 그녀를 잃을 것에 대한 예감으로 고통스러움을 느꼈어요. 열병과도 같은 사랑에 속수무책으로 빠져들어갔지만 정작 나서지는 못하면서 그녀 주위에서 맴돌기 시작했습니다. 20살이나 어린 여자를 사랑하는 자신이 혼란스럽고 여태까지 여자들에게 거리를 둔 오만함에 대한 속죄라고까지 생각했어요.
니나는 아무 반응이 없고 그럴수록 그는 20살이나 더 많은 자신이 니나에게 어떻게 보여질 것인가 괴로워했습니다. 슈타인에게는 여동생이 있어요. 이름은 헬레나입니다. 헬레나도 결혼하지 않았고요. 병원에서 일을 돕고 슈타인을 보살피고 있었어요. 그들 남매에게 싱글로서의 그간의 삶은 굉장히 견고했습니다. 그런데 오빠가 특이하게 보이는 어린 여자애에게 푹 빠져 있고 그토록 어렵게 쌓고 완강하게 지켜온 고독이 아무것도 아닌 게 되어버린 걸 그녀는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 무렵에 니나의 아버지는 부동산 투기에 손을 댔다가 돈을 잃고 가족은 길거리에 나앉을 처지가 되었습니다. 니나는 공부를 계속할 수 없게 되었어요. 니나에게는 대고모가 있습니다. 슈바벤에 있는 작은 도시에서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데 늙고 병이 들었어요. 누군가 대고모를 간호하면서 가게를 운영할 사람이 필요했고 대고모가 죽은 후에 대고모의 재산을 상속받는 조건으로 이걸 니나가 2년 동안 하기로 했습니다. 슈타인은 자신이 경제적 도움을 주고 싶다고 했지만 니나는 거절했어요. 대고모처럼 늙고 병든 노인을 관찰하는 게 자신이 글 쓰는 데 도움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슈타인은 니나를 사랑하고 그녀와 결혼하고 싶어 하면서도 자기 정도 나이 남자가 삶의 의미를 젊은 여자에게서 찾는 게 가능한지를 계속 자문했어요. 자신의 애정에 반응이 없는 그녀의 눈빛에서 자신을 향한 동정심이 보인다고 느껴지면 심한 좌절감을 갖고 영원히 헤어지겠다는 결심을 수도 없이도 했습니다. 자신에게 친근하게 대하는 니나의 얼굴에서 고향 잃은 자의 우울한 안식이 깃들어 있음을 보았습니다. 그건 그녀에게 가까이 갈 수 없는 경계처럼 느껴졌어요. 그는 자신이 이전보다 더 그녀를 사랑하고 있음을 확인하고 괴로움에 대한 두려움으로 니나를 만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1년 반이 지났을 때 니나가 찾아왔어요. 그녀를 보자마자 슈타인은 다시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녀는 그동안 대고모를 계속 돌보고 있었어요. 슈타인은 자신이 집안의 빚을 갚아주겠으며 유능한 간호부를 채용해 대고모를 돌보게 하고 그 비용들은 대고모가 죽은 후에 니나가 상속받을 재산을 담보로 빌려주는 것으로 하면 어떻겠냐고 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대고모에게서 벗어나 다시 학교를 다닐 수 있는 거였지만 니나는 거절했어요. 거절의 이유는 이제 와서 도망을 치면 자신이 쓸모없는 인간이 된다는 거였습니다. 대고모가 죽으면 자신은 공부를 계속 할 것이며 소설을 쓰게 될 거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자신이 쓴 시를 보여주었는데 그 시는 아직 완성되지 않았고 자기 목소리를 찾지 못했음에도 순수했습니다.
그녀의 글이 갖추고 있는 수준은 슈타인으로 하여금 더욱 그녀를 얻는 걸 불가능하게 느껴지게 했습니다. 니나는 슈타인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도 분명한 경계가 있었어요. 타인에게 마음을 쏟아버리고 나면 이전보다 더 비참하고 고독해지며 자기 속을 보여야 타인과 친해진다는 건 환상이며 가까워지기 위해서는 차라리 말없는 공감이 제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슈타인은 그녀에게 사랑한다는 고백을 했고 그녀는 편지로 대답을 했습니다. 그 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당신 곁에 있으면 나는 불편합니다. 당신은 내가 바라지 않는 방향으로 나를 몰아갑니다. 당신은 나를 수줍은 소녀로 만들고 어떤 때는 성숙한 여자만이 할 수 있는 결단을 기대합니다. 그러나 나는 그중 어떤 것도 할 수 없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나는 자유롭게 있어야 한다는 것 외에는 분명히 알고 있는 게 없습니다. 나는 내 속에 수백 개의 가능성이 있는 것을 느낍니다. 모든 것은 아직 미정이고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내가 어떻게 자신을 어떤 것에다 고정시킬 수 있겠습니까? 슈타인의 여동생 헬레나는 니나를 싫어했어요. 오빠에게 도움이 될 여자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니나 같은 여자는 마음대로 탈선할 수 있다고도 생각했는데 실제로 니나는 다른 남자들과 잘 어울렸어요. 어느 날 슈타인은 호텔에 들어가는 니나를 보았고 질투와 절망감에 쌓입니다. 그 즈음에 슈타인의 어머니가 요양원에서 죽었고 장례식을 치루었는데 관이 땅에 묻혔을 때 죽은 사람은 니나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이번에야말로 이 외로운 사랑을 끝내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는 다시 니나와 혼자 이별했어요. 얼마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어느 날 니나가 연락을 해왔어요. 그는 베나임으로 니나를 보러 갔습니다. 고통스럽게 이별했지만 니나의 부름을 받자마자 다시 열정에 휩싸였어요. 니나는 가게와 대보모를 돌보면서 반정부 운동을 하는 사람들을 몰래 도망시키는 일을 하고 있었어요. 당시 1933년 즈음은 히틀러의 나치당이 정권을 잡았고 독일에는 목숨을 걸고 반정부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녀는 슈타인에게 어려운 부탁을 했습니다. 그의 차에 반정부주의자들을 태워서 국경까지 데려다 달라는 거였어요. 슈타인은 당시 자기 연민에 심하게 빠져 있었습니다. 사랑도 못 얻고 게으르고 의심 많고 결정 앞에서 비겁한 자신에 대해 분노하고 있었어요.
그 즈음에 그는 책을 출간했었는데 그로 인해서 니나가 자신을 과대평가했고 이런 부탁까지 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 과대평가가 니나가 자신을 깊이 보지 못하는 거라 생각해서 괴롭기만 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니나가 부탁한 일을 거절하지 못했어요. 자신을 필요로 하는 것과 니나를 돕는 것, 그녀와 함께 비밀스런 임무를 수행한다는 게 행복해서 잠시나마 자신의 인생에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일에 뒤늦게 참여한 것에 부끄러움도 느꼈어요. 그런 일을 주도하는 니나는 눈부셔 보였습니다. 죽음이나 삶을 똑같이 받아들이는 청춘의 대범함을 니나는 갖고 있었어요. 이후 슈타인은 7주 동안 10명을 국경까지 실어 날랐으나 점차 나치 감시가 심해지고 니나 쪽으로 시선이 가까워졌으므로 중단해야 했습니다. 그 상황에서도 그녀에게서는 불안이나 공포의 그림자는 없었어요. 그리고 대고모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니나에게는 대고모의 재산이 상속되었고 그녀는 이제 어느 정도의 재산을 갖게 되었어요. 1933년 11월에 들어서면서 슈타인은 매일 니나를 만났어요. 그리고 학교 교수 일에도 열정을 쏟았습니다. 그의 책이 다른 나라에서 번역되어 출간되었고 스톡홀름 의학협회로부터 영예로운 초대도 받았습니다. 니나는 학업을 다시 시작했고 공부에 대한 열정으로 가득했어요. 그러나 동료 학생들과 교수들과 토론 중에 부딪히고 주장을 굽히지 않아서 늘 구설수에 올랐어요. 그녀의 가치와 정의는 슈타인과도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사람을 위해 사람이 희생되는 것에 대한 근본적 차이를 좁히지 못하는 거였는데 이건 상황과 입장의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니나는 절대로 굽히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생각을 말하고 주장하는데 주저함이 없었고 이런 용기 때문에 그녀를 사랑했으면서도 그럴수록 그녀를 잃을 것에 대한 두려움이 깊었어요. 그녀가 자신과 사는 것에 만족하지 못할 것이며 그녀의 용기, 본질은 더 넓은 무대를 필요로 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다시 좌절에 가까이 가고 있었어요. 그녀와 키스를 했고 정치적 동반자가 되었고 매일 만났으며 니나의 입을 통해 만일 결혼을 하게 된다면 그건 당신일 거라고 말하는 걸 들었으면서도 두렵기만 했습니다. 니나는 공감하지 못하는 강의를 계속 듣는 것이 참을 수 없어서 학교를 그만뒀어요. 그녀는 너무 젊어서 자신의 격하고 비타협적인 성격을 가누지 못했습니다. 슈타인은 따라잡을 수 없는 니나와의 간격에 다시 절망했어요. 그녀에게 자신에게서 떠나면 자신의 목숨도 함께 가지고 가는 거라고 말했지만 그녀는 자신의 값어치는 당신이 상상하는 것의 절반도 되지 않는다고 말했어요.
그리고 그들은 헤어집니다. 이번엔 슈타인 혼자 이별한 게 아니라 처음으로 둘이 헤어졌어요. 슈타인과 헤어진 후 니나는 서점에서 일했어요. 그리고 알렉산더라는 남자를 만납니다. 알렉산더는 슈타인의 친구였어요. 그녀는 알렉산더를 사랑했고 임신을 했지만 알렉산더는 니나를 떠나버렸어요. 그녀는 퍼시라는 남자를 알게 되고 그들은 만나기 시작합니다. 퍼시에게는 알렉산더의 아이를 임신 중이라고 말했으나 퍼시는 상관없다고 했어요. 그녀는 슈타인에게 퍼시를 소개시켜 주었어요. 퍼시는 금발에 잘생기고 체격이 좋았습니다. 슈타인은 퍼시를 보면서 자신에게 없는 것들을 알 것 같았어요. 사내들이 갖고 있는 저돌적이고 막대먹은 관능, 자신의 무겁기만 한 성격이 니나에게 아쉬움을 주었던 건 아니었을까 생각했습니다. 니나는 알렉산더로 인해 처음으로 좌절감을 겪었으므로 퍼시 같은 남자와의 결혼을 원했을 수도 있었어요. 퍼시와 결혼한 후 니나는 딸을 출산했습니다. 퍼시는 니나가 다른 남자의 아이를 낳은 걸 노골적으로 기분 나빠했고 점점 거칠어져 갔습니다. 그들의 결혼 생활은 위태했고 그런 중에 니나는 퍼시의 아이를 임신했어요. 그녀는 아이를 지우고 싶어 했으므로 슈타인에게 중절을 부탁했습니다. 그는 아이를 없애주고 싶었지만 그건 자신의 질투와 본능 때문임을 느끼고 해줄 수 없었습니다. 니나는 더 이상 살 의욕을 느끼지 못해 자살을 시도했지만 실패했습니다. 슈타인은 그녀를 자신의 병원에 머물게 하고 돌봐주었어요. 그녀는 아들을 출산했습니다. 그리고 퍼시와는 이혼을 했습니다. 이혼과 동시에 그녀의 상황은 좋아졌어요. 레오폴드 슈트라스에서 작은 집을 구했고 가정부가 아이들을 돌봐줄 것이며 자신은 서점에서 일하고 출판사의 편집자가 될 가능성이 보였습니다. 어느 날 그녀는 슈타인을 만나러 왔습니다. 슈타인은 그 사이에 이탈리아에서 휴가를 보내고 마음의 안정을 찾아가고 있었으며 어느 정도 니나를 잊었다고 생각했지만 다시 만나자 자신이 그녀를 잊지 못했음을 느꼈어요. 니나는 나치에 반대하는 정치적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그건 위험했으므로 슈타인은 니나를 말렸어요. 하지만 니나는 공격적으로 말했습니다. 그 대목입니다. 나는 생명을 가진 것을 사랑합니다. 당신은 이해할 수 없을 거예요. 당신은 한 번도 살아본 적이 없으니까요. 당신은 삶을 비껴갔어요. 한 번도 모험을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당신은 아무것도 얻지도 못하고 잃지도 않았어요. 행복이 무엇인지 당신은 모릅니다. 하지만 나는 행복합니다. 당신이 나의 인생을 당신 인생처럼 만들려고 하는 걸 참을 수 없습니다.
당신의 인생은 일요일을 망쳐버리는 재미없고 어려운 학교 숙제 같습니다. 나를 부박하다고 생각해도 좋습니다. 아마 삶에 대한 당신의 불안이 삶을 사랑하는 내 방식보다 더 부박할지도 모릅니다. 두 사람은 격렬하게 싸웠어요. 그녀는 안정된 슈타인의 지위와 적은 노동으로 얻는 많은 수입, 걱정 없는 그의 미래, 이런 안정적인 부류의 사람들이 자신을 비롯한 불안정한 사람들에 대해 갖는 우월감을 비웃었어요. 그는 다시 그녀와 헤어짐을 겪어야 했어요. 헤어지면서 그녀의 얼굴에서 냉소와 우월감을 보았습니다. 이제 다시는 니나를 만나지 않을 것이라고 또 결심을 했습니다. 슈타인은 1939년 초에 나치에 입당했어요. 그의 입당은 자의는 아니었습니다. 그 즈음에 그의 지인들은 정치적으로 곤경에 처해 있었고 슈타인은 그들을 비밀리에 돌보고 숨겨주고 있었어요. 그들을 계속 도와주려면 자신의 입지가 확실해야 했으므로 입당을 한 거였습니다. 그의 입당으로 그의 친구들은 다치지 않고 살아남았어요. 니나는 두 아이를 키우며 두 권의 책을 썼습니다. 처음 것은 성공했고 두 번째 것은 금서 처분을 받았어요. 그 와중에도 그녀는 반정부 활동을 계속했습니다. 1944년 니나는 내란 방조죄로 체포되어 15년형을 선고받았어요. 슈타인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가 면회를 갔을 때 그녀는 사형 선고도 아니고 강제 수용소형도 아닌 15년의 형기에 대해서 기쁘게 받아들이고 있었어요. 1945년 독일이 세계대전에서 패하고 나치 정권이 끝나면서 니나는 감옥에서 풀려납니다. 나오자마자 슈타인을 찾아왔어요. 그녀는 굉장히 야위어 있었습니다. 그녀가 19살 때 처음 병원으로 왔을 때의 모습을 연상시켰어요. 슈타인은 이제 나이가 많이 들었고 암을 앓고 있었으며 앞으로 기껏해야 2년 정도의 시간만 남아 있었습니다. 그는 병 속에서 점점 더 고독해져 갔어요. 증세는 참을 수 없이 진전되고 자주 공허를 느꼈습니다. 니나를 만나고 싶지만 그녀는 편집자로 작가로 바쁜 사람이 되어가고 있었어요. 그녀의 소설은 탁월했고 견고한 독자층을 형성했고 점점 더 성공하고 있었습니다. 그럴수록 슈타인은 더 고독해져 갔어요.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 했던 나치 입당의 전력은 사람들이 그를 멀리하게 했어요. 우울했고 사람들과 너무 멀리 떨어져 있음으로 해서 그들 가운데 있지 않았고 그들도 그를 찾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니나가 꽃을 들고 찾아왔어요. 그들은 오랫동안 대화를 나누고 슈타인은 그녀에게 친밀함을 느낍니다. 그는 차분함을 유지하면서 담담하게 말했어요. 그대 몫입니다.
내가 어둡고 출구가 없어 보이는 낭하를 끝없이 가고 있을 때마다 나에게 문을 열어준 것은 당신이었소. 당신은 왔으며 당신과 함께 양지 바르고 확 트인 대지가 펼쳐져 있었소. 나는 비록 이 대지에 발을 들여놓지는 못했지만 그 대지를 본 것으로 나의 지난 암담함은 구제될 수 있었소. 우리는 서로 만나긴 했지만 어느 누구도 상대방의 문지방을 넘어서지 못한 거요. 당신은 나의 생을 인정할 수 없었소. 내 인생이 당신의 인생과는 너무 달랐던 거요. 슈타인은 돌아가는 니나의 뒷모습을 오래도록 보았습니다. 니나는 길모퉁이를 돌아가기 바로 직전에 뒤를 돌아보았어요. 그는 지상에서의 마지막 이별에 고통을 느낍니다. 이런 아름다운 만남을 선사한 인생에 감사하고 니나의 음성이 자신이 들은 마지막 음성이고 니나의 눈이 자신이 기억하는 마지막 눈이 되었다고 생각하면서 생의 마지막을 끝냈습니다. 소설은 여기까지입니다. 고상하고 자존감이 높아서 다칠까봐 용기 내지 못하는 슈타인. 그는 철없고 자신의 가치만 중요한 니나를 사랑하느라 진이 빠졌어요. 저는 니나에게서 극심한 애정결핍이 보였습니다. 그녀의 가정은 규칙과 관계의 경계가 따뜻함을 주지 못했어요. 성장을 통해 사랑을 배우지 못해서 그녀의 사랑 방식은 서툴고 사랑과 인생을 함께 누리지 못했다고 생각되는데요. 이건 슈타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자존감이 높아서 불가능한 게 너무 많았어요. 두 사람의 인생, 이 둘이 사랑을 했건 존경을 했건 행복했건 불행했건 간에 자기 몫을 감당해야 했습니다. 슈타인은 니나를 사랑한 대가를 평생 받느라 고독했어요. 또 친구들을 돕기 위해 나치당에 가입했고 그로 인해 목숨을 건진 친구들이 많았지만 그 대가는 억울하게도 슈타인만이 감당할 몫으로 남았어요. 니나는 자신만의 가치를 굳건히 수호하느라 여유로운 삶을 살지 못했습니다. 자신의 결핍을 인식하지 못한 채 새로운 결핍 속에서 내내 고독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니나의 언니, 스웨덴에서 성공한 남편과 자녀들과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 마르그레트는 자신과는 완전히 다른 치열한 삶을 살고 있는 동생을 보면서 자신이 누려온 안락함에 의문을 가집니다. 이 완전하지 못한 사람들, 그들의 인생, 우리도 그렇지 않았을까요? 옛날을 돌아보면 불안정한 자신의 자아상이 클로즈업되어 보입니다. 그게 어디 옛날만 그럴까요? 바로 지난주를 돌아봐도 마음에 들지 않는 내가 어김없이 있습니다.
루이제린저는 30살이 넘으면 실제 일이 돌아가는 걸 알게 되는 철학적 혜안을 통해 자유에 도달한다고 했지만요. 살아보니까 그것도 아니네요. 인생이란 모래시계처럼 적당한 양으로 일정하게 떨어져서 예측할 수 있는 과정이 아니었어요. 영화나 드라마의 해피엔딩. 그래서 그들은 잘 살 것처럼 엔딩을 했지만 인생은 그것만은 아니었어요. 그 많은 책임들, 두려움들, 다시 닥칠 것 같은 데자뷰들, 실낱 같은 희망에 목숨을 걸었던 결심들이 얼마나 무모한 것이었는지, 다른 이들과 함께 마음이 잘 맞아서 태산이라도 옮길 것 같은 연대감이 들끓지만 돌아서면 내 몫으로 남겨지는 온갖 것들, 그게 허망해서 인생의 쓴맛이라는 구절에 동그라미를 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요, 자꾸 돌아보게 되는 생의 한가운데에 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듣느라고 수고하셨어요. 좋은 책 가지고 다시 만나요.